할렐루야. 고맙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 이전에 임재하셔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주의 은혜와 복을 부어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참 예측할 수 없는 세상입니다. 얼마 전에 무더위로 인해서 공사장에 일하러 나간 20대 젊은이가 햇볕에 쓰러져서 죽었다는 뉴스를 들었는데, 이번에는 예상을 넘어선 폭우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고 엄청난 비 피해가 일어났다는 뉴스를 들었습니다. 생각하면 할수록 정말 불안한 세상이고 미래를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에겐 때때로 두려우신 일이 없으십니까? 여러분은 무엇이 있어야 안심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무엇이 있어야 사람은 안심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 다윗이 매우 불안했습니다. 다윗의 인생이 미래를 알 수 없었습니다. 예측할 수가 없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인 사무엘상 22장의 말씀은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되기 전에 자기를 죽이려 하는 사울 왕의 손을 피해서 이곳저곳을 옮겨다니고 피신하던, 도피 생활하던 때에 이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블레셋 장수 거인 골리앗으로 인하여 곤욕을 치르고 있었던 전쟁터에 아버지의 심부름을 갔다가 순간 골리앗을 무너뜨리고 전쟁을 승리로 이끄는 전쟁 영웅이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화근이 되고 말았습니다. 백성들이 그날부터 사울은 천천이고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였습니다. 그 노래소리를 들은 사울왕은 시기하기 시작합니다. 결국 미움을 품습니다. 다윗을 죽이려 들었습니다. 더군다나 다윗이 전쟁터에, 아주 위험한 전쟁터에 나가도 승승장구하니 점점 더 이 사울왕은 불안해졌습니다. 급기야 사무엘상 18장 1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하였다고 했습니다. 사울왕도 다윗과 함께 하신 하나님을 느꼈습니다. 다윗에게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그 마음은 미움으로 가득 찼고 하나님이 자기에게서 떠나가 다윗과 함께 가시는 것을 느끼면서 그는 불안해졌습니다. 사무엘상 18장 29절 말씀을 보면 사울왕이 다윗을 더욱더욱 두려워하여 평생 다윗의 대적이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다윗에 대한 사울왕의 미움과 다윗을 죽이고자 한 시도는 끝내 다윗을 사울의 추격을 피해서 이곳저곳 피신하게 만들었습니다. 어디 도피처만 있으면 숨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더 이상 이스라엘 땅에서 숨을 곳은 없었습니다.
본문 말씀 직전의 상황은 다윗이 사울왕을 피해서 국경을 넘어섭니다. 블레셋으로 피난을 갑니다. 다윗은 국경만 넘어서면 사울왕의 눈만 피하면 안전할 줄 알았습니다. 블레셋에 들어가면 안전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다윗 생각은 아무도 자신을 알아보지 못할 줄 알았는데 블레셋 사람들이 단번에 다윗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러자 이번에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 아니냐고, 골리앗을 쓰러뜨린 다윗 아니냐고 하자 다윗은 얼마나 두려웠는지 미친 척을 하며 침까지 흘리며 미친 사람 연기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겨우 그 위험한 상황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약하디 약한 사람은 누굽니까? 두려움에 사로잡힌 사람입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힌 사람은 자기 그림자에도 놀라고 조금만 큰 소리가 나면 도망치고 맙니다. 아무에게도 맞설 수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다윗이 그렇게 돼버렸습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혀 블레셋 앞에서 이렇게 침 흘리며 미친 척하는 연기를 해야 하는 비참한 신세가 된 것입니다. 결국 이 블레셋에도 머물 수 없게 된 다윗은 다시 돌아옵니다. 하지만 사울이 있는 도성에도 어느 웬만한 도시에도 얼씬도 못하고 깊은 동굴로 숨어들었습니다. 다윗이 도피처로 삼은 곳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둘람 굴이었습니다. 도망치다 도망치다 간 곳이 저 광야의 석회암으로 된 아둘람 굴이었습니다. 이 아둘람 굴은 많은 동굴이 미로처럼 얽혀 있었습니다. 다윗이 그곳에 숨어들었다는 소문이 벌써 퍼지자 다윗의 가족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기로 결심한 이상 다윗의 가족 역시 죽임을 당할 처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소문이 나자 그 시대에 환난당한 자, 빚진 자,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모여들었습니다. 그 수가 자그마치 400명이나 되었습니다. 그것도 여자와 아이들을 제외한 숫자니 모든 숫자를 합치면 1000명도 넘는 숫자였을 것입니다. 2절 말씀입니다. 다 읽겠습니다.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400명 가량이었더라. 그런데 이 아둘람 동굴은 그렇게 많은 인원을 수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나 위험했습니다. 다윗은 모압의 피난처를 요청하고 모압 미스베로 가서 모압 왕에게 그의 부모를 의탁하게 됩니다. 다행히도 이 모압 왕은 요새에 머물게 해 주었습니다. 다윗이 그때 이런 말을 합니다. 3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거기서 모압 미스베로 가서 모압 왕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지를 내가 알기까지 나의 부모가 나와서 당신들과 함께 있게 하기를 청하나이다 하고.
다윗이 여기서 이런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지를 알기까지 부탁합니다. 다윗의 마음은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지, 하나님이 내 미래를 어떻게 열어가실지 기도하면서 인도함 받겠습니다 하는 마음이며, 그렇게 마음 먹고 거기에 머물게 됩니다. 다윗의 마음은 하나님이 왜 나를 이렇게 위기 속에 몰고 가셨을까? 하나님이 일찍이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기름 부어주셨고 장차 언젠가는 모르지만 왕이 된다고 하셨고 나를 골리앗을 무너뜨리는 용사로 삼아주셨는데 이렇게 목숨이 위태로운 피신해야만 하는 위기 속에 몰고 가게 하셨을까? 사울 왕이 이 골리앗만 무너뜨리면 자기의 사위로 삼고 높여주겠다고 했는데 마음이 변신해서 나를 죽이려 드는 이 위험천만한 삶을 왜 하나님은 나에게 허용하셨을까? 나를 왜 이렇게 위기 속으로 몰고 가셨을까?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시려고 하는 것일까? 다윗은 그의 위기 속에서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기를 원했습니다. 겨우 사울왕에게서 벗어났지만 여전히 죽음의 위협에 피해 다닐 수밖에 없는 떠돌이 신세였던 다윗의 고백입니다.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 어떤 생각이 들고 어떤 행동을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까? 그럼 다윗이 한 일은 무엇입니까? 첫째로 사울왕 때문에 도망다니는 다윗은 사울왕을 어떻게 할까? 어떻게 처단할까? 사울왕을 어떻게 이 원수를 갚을까? 가 아니었습니다. 그가 정말 알고 싶었던 것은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지였습니다. 여러분, 만약 저와 여러분이 다윗이라면 이때 누가 생각나고 무슨 생각이 들겠습니까? 보통 사람은 사울을 생각할 것입니다. 미운 생각이 가득했을 것입니다. 적개심이 다윗의 마음에는 왜 없었겠습니까? 그러나 다윗은 미워하는 것도 하나님께 맡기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보다 더 다윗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셨을까? 나의 인생의 미래는 어떻게 인도하실까? 내 삶은 어떻게 인도하기를 하나님이 계획하고 계시나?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지였습니다. 그래서 이 다윗은 사울에 대한 감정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지에 대해 알게 해 주옵소서라고 기도하며 인내합니다. 전쟁에서 승리를 거둔 다윗을 미워했던 이 사울의 감정과 달리 다윗은 미움까지도 원한까지도 그렇게 10여 년 넘게 피신당하면서 도망다니면서 괴로웠던 모든 마음을 다 하나님께 맡기고 그 모든 감정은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 나의 삶에 하나님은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시려고 하시나요?
나의 미래를 어떻게 인도하시려고 하시나요? 하나님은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시려고 하시나요? 하면서 기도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우리에게 원수를 제압하는 사람이 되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하루에 7번이라도 죄를 짓고 또 7번 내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해 줘라. 우리에게 용서하는 사람이 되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네게 이르노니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주님의 생각입니다. 하나님이 죄인인 우리를 언제 용서하셨나요? 생각해보면 그 답이 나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5장 8절입니다. 하나님이 언제 우리를 용서하셨어요? 우리가 죄를 고백하고 회개했던 때인가요? 아닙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이미 용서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용서해 주시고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고 주 앞에 나오도록 회개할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잡히시던 밤에 베드로는 예수님을 잡으러 온 사람을 보고 제사장, 대제사장, 그 하인 말고를 보고 칼을 휘둘러 그 귀를 팹니다. 예수님을 위한, 예수님을 지키기 위한 수제자의 베드로의 정의로운 판단으로 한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르시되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마태복음 26장 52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같은 내용이 있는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것까지 참으라 하시고 그 귀를 만져 낫게 하시더라 하였습니다. 아무리 의롭다 해도 증오와 미움의 칼을 써서는 안 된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하는 가르침입니다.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히로다 하는 말을 듣고 불쾌한 감정이 들어 그때부터 미움으로 가득하여 다윗을 주목했습니다. 그때 악령이 힘있게 사울왕을 지배했습니다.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침에 그가 정신없이 떠들어대고 그의 손에 있는 창으로 다윗을 향하여 던지니라. 사무엘상 18장 10절입니다. 그 후에 사울왕은 계속 다윗을 죽이려고 그의 인생, 남은 인생 전체를 허비하고 맙니다. 누구를 미워하고 이 감정을 처리하지 못하면 인생을 허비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관리할 줄 알아야 됩니다. 마음에 미움을 남겨두면 인생은 허비되고 인생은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인생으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누구의 삶을 본받아야 하겠습니까? 사울왕입니까? 다윗입니까?
사울왕처럼 창을 던지고 휘둘러야 마음이 후련합니까? 아니면 다윗처럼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지를 알기 위해서 기도해야 하겠습니까? 지금까지 하나님은 왜 이렇게 인도하셨나요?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소서. 앞으로 하나님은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지, 나의 미래를 어떻게 인도해 주실지 하나님 알게 해 주옵소서. 다윗의 그 믿음의 기도를 우리 배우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당시 다윗은 얼마든지 사울식으로 무장투쟁을 할 수 있었습니다. 다윗에게도 군사처럼 따르는 400인이 있었고 가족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기를 원했습니다. 다윗도 병력을 동원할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당시 민심은 사울 왕에게 있지 않고 다윗에게 있었습니다. 백성들은 하나같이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히로다 외쳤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기를 따르고 자기를 추앙하는 민심 속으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어려움이 올 때 다윗이 했던 것은 오히려 광야를 향해 갔습니다. 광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곳입니까? 광야는 의지할 게 하나도 없는 곳입니다. 사람도 하나도 살지 않았습니다. 광야로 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인간적인 의지, 인간적인 지지를 다 끊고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을 기대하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광야는 영적인 의미가 있는 장소입니다. 주님, 나에게는 오직 주님밖에 없습니다. 다윗은 광야로 갔습니다. 그를 추앙하고 따르는 수많은 민심을 멀리했습니다. 성경에 보면 모세도 광야로 나갔습니다. 심지어 예수님도 광야로 갔습니다. 광야는 무엇 하는 장소였습니까? 기도의 자리였습니다. 사람들은요, 내가 힘이 빠지고 내가 아무것도 없게 되면 비빌 언덕을 찾습니다. 나를 후원해 줄 사람을 찾습니다. 내 편을 만들려고 합니다. 내 편의 지지를 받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다 끊습니다. 내 편이 아니라 하나님만 내 편이시면 된다. 내가 하나님께 속해 있으면 된다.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면 된다. 광야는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인생이 고통스럽고 괴로우면, 내 인생이 더 내려갈 것이 없을 정도로 내려가 있다면 광야가 꼭 있어야 할 곳이고, 하나님 만나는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어야 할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만약 다윗이 민심 속으로, 민중 속으로 들어갔다면 어떻게 보면 지지를 받았을 것입니다. 호응도 받았을 것입니다. 육적으로 승리했을 가능성도 높습니다.
사울왕을 이길 힘, 많은 민심이 그를 따랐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영적으로는 패배했을 것입니다. 사람들의 인기를 얻고 겉으로는 좋아졌을지 모르지만 심령은 완전히 피폐해져 버렸을 것이고 영적인 패배자가 되었을 것입니다. 악한 마귀가 우리에게 주는 시험은 우리에게도 이런 싸움이 있을 때 이렇게 유혹합니다. 사울식으로 싸워라. 세상식으로 싸워라. 세상 방식으로 싸우라고 유혹합니다. 사람들의 지지를 받는 방법, 내 편을 만들라, 내 편 만드는 방법을 취하라고 유혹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이겨도 의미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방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걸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방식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를 축원합니다. 한 번은 다윗이 엔게디 동굴에 깊이 피신해 있었습니다. 사울왕이 이 다윗을 추격하다가 용변을 보려고 혼자서 동굴에 들어옵니다. 이 사울왕의 그 군사들이 왕께서 용변을 보시니 함께 들어가지 못하고 사울 왕만 뒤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깊은 동굴에 있었던 다윗을 따르는 사람들은 절호의 찬스라고 말합니다. 지금 사울 왕 혼자 있으니 내가 가서 그의 묵을 베어오겠습니다. 그를 해치자고 말합니다. 그때 다윗이 말합니다. 사무엘상 24장 6절에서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는 것이니라. 다윗은 세상 방식, 마귀가 주는 방식, 복수하고 해치는 처단하는 방식, 사울왕이 했던 방식대로 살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그것은 이겨도 이긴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가기를 원했습니다. 내 방법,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을 붙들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셋째로 다윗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합니다. 다윗은 오래 이 요새에 머물지 못했습니다. 요새에 피신해 있던 다윗과 다윗의 사람들에게 갑자기 갓 선지자가 옵니다. 그리고 이 요새에 있지 말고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죠. 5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선지자 갓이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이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다윗이 떠나 헤렛 수풀에 이르니라.
아멘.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너무나 하나님의 뜻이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유는 다윗은 사울왕을 피해서 이 모압의 미스베까지 와서 요새 피신해 있는데 왜 하나님은 갓 선지자를 통해서 이 요새를 떠나 다시 위험한 사울왕의 손에 죽을 수 있는 땅으로 들어가라고 하고 계실까요? 사실 다윗과 그와 함께한 사람들이 유다 땅으로 돌아가는 것이 무척 두려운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께서 왜 자기를 다시 유다 땅으로 돌아가라고 의문을 제기하지 않습니다. 왜 나를 위험천만한 곳에 보냅니까? 내가 죽기를 원하십니까? 라고 묻지 않습니다. 그저 말씀이니 순종합니다.
다윗은 그 요새를 떠나 유다 땅 헤렛 수풀로 들어갑니다. 그때 사울왕은 다윗이 돌아왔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리고 추격을 다시 시작하려 합니다. 하나님이 왜 이렇게 다윗을 인도하신 것일까요? 왜 하나님께서 다윗을 모압 땅에 이 요새 피신에 있도록 두지 않으시고 다시 위험한 곳으로 인도하신 것일까요? 우리의 머리로 이해 안 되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방식입니다. 우리의 생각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하여 다윗을 지켜주신다면 다윗이 보기에 안전한 요새에 있어 인도해 주시고 있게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요새는 다윗의 사람들도 아마 다윗도 좀 더 오랫동안 안주하고 좀 평안을 그곳에서 찾으면서 안위하고 싶은 장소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를 깨워 다시 위험한 유다 땅 안으로 돌려보내십니다. 우리의 명철로는 도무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이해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왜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을까요? 그러나 다윗은 그곳에 있으면 안 되는 사람입니다. 다윗은 기름 부음 받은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사실 그날 이후로 다윗은 어려움도 많았습니다. 또 피신해야 됐습니다. 또 어려움을 겪어야 했습니다. 그 누구보다 더 힘든 고난을 겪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이 다윗의 속사람을 더 강건하게 했습니다. 다윗을 더 기도하는 사람이 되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드디어 기도가 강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다윗은 그때마다 하나님, 여기까지 사울왕이 추격해 올까요? 하나님 대답하시면 추격해 온다. 지금 떠나야 될까요? 이따 떠나야 될까요? 지금 떠나라. 계속 기도하며 묻고 묻고 기도하고 응답받고 순종하고 항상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나가 기도가 강한 사람, 순종이 강한 사람으로 변모해 가기 시작합니다. 또한 다윗과 한 사람들, 다윗과 함께하기 위해 따라왔던 사람들을 위대하게 이끌기 시작합니다. 사실 다윗에게 몰려든 사람들은 사울왕의 통치하에서 신음하고 있었던 사람들이고 그 시대 밑바닥 인생을 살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다윗을 따라 다윗의 믿음을 봅니다. 엔게디에서 다윗이 사울왕을 처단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우리의 손으로 처지할 수가 없다. 어떻게 이 위기의 상황에서도 하나님 말씀을 따르나? 안전한 요새 아니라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가자. 말씀에 순종하자. 그 하나님의 말씀을 선지자를 통해서 전해줄 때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통해서 그들은 배우기 시작합니다. 말씀대로 사는 것, 믿음으로 사는 것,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것을 배우고 그들이 따라가기 시작합니다. 놀라운 것은 나중에 다윗은 어떻게 됩니까? 위대한 이스라엘의 왕, 전설적인 신앙의 영웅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들을 따랐던, 이 다윗을 따랐던 이 아둘람 동굴의 모든 사람들이 위대한 영웅, 위대한 장군, 위대한 책사가 다 됩니다. 요압, 아비새, 기라성 같은 장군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아둘람을 어떤 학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둘람 아카데미라고. 아둘람 피신한 동굴 그 곳이 아니라 거기서 기라성 같은 위대한 이스라엘의 사람들, 일꾼들을 만들어냈다고. 우린 여기서 다윗의 위대함을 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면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의 모든 함께하는 사람들을 다 위대하게 만드는 힘이 있는 겁니다. 다윗은 자신만이 영웅이 되지 않았습니다. 모두 함께한 사람들을 다 믿음의 영웅이 되게 하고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고 능력 있는 사람이 되게 했습니다. 평안한 피난처 요새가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면서 온갖 경험을 통하여 다윗도 다윗을 따르는 사람들도 믿음의 위대한 용사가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으로 훈련받아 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면 자신은 물론 함께하는 사람들을 하나둘 계속해서 위대한 인물로 인도함 받게 합니다. 그래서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은혜를 받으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믿음의 용사가 되셔야 합니다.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의 가족이, 여러분의 배우자가, 여러분의 자녀들이, 여러분의 가족들이 다 믿음의 위대한 영웅으로 변모되는 역사가 한 사람 믿음의 사람 때문에 그 가정에서 나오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역할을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다윗은 순종하며 나갑니다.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때가 되자 그를 축복해 주셨고 위대한 이스라엘의 왕이요 믿음의 영웅이 되게 하셨습니다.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마음에 너무나 미움이 있고 원통한 것이 있고 괴로운 것이 있어서 미움에 사로잡혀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원통한 그 사람 때문에 내 인생을 한 발짝도 내딛지 못하고 그 미움으로 가득한 마음이 어두운 사람이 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기도합시다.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까? 기대합시다. 하나님이 나를 왜 이렇게 인도하셨을까? 믿음으로 기도하고 묻고 나아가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왜 여기까지 인도하셨고 앞으로 어떻게 인도하실까? 하나님, 나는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인도해 주시옵소서. 여러분의 인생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믿고 기대하고 기도하며 살아가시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하고 기도하겠습니다.